오늘 우리 말씀 이제 네버 스탑 사도행전 스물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강력한 주님의 교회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기 원하는데요. 우리가 오늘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은 이제 바울의 에베소에서의 고별 설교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게 참 재밌는 게 바울이 에베소 교회, 우리가 지난 몇 주 동안 금요일에 살펴보고 있는 이 에베소 교회에서 무려 삼 년 동안 정말 열정을 다해서 밤낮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했습니다. 이 삼 년 동안 정든 에베소 교회를 떠날 때에 오늘 참 놀랍게도 사실 이 설교를 에베소에서 한 것이 아닙니다. 어디서 했느냐 하면은 밀레도라는 곳에서 했습니다. 자, 이게 왜 이렇게 됐냐 하면은, 자, 이제 바울은 이제 일 차, 이 차, 삼 차 전도를 마치고요. 이제 하루속히 이 고난받는 예루살렘 교회를 향해서 이제 자금을 모아, 모임을 했습니다. 구제헌금을 다 모아가지고 이제 돌아가는데요. 시간이 너무너무 아깝습니다. 그러니까 시간이 없어요. 뭐 아무도 뭐라고 하지는 않습니다. 뭐 그게 시간이 진짜 없는 것도 아니고요. 바울이 내려면 낼 수도 있는데, 이 저 소아시아를 갔다가 이제 이렇게 내려와서 에베소서를 들려서 예루살렘으로 가면 딱 좋은데, 우리 바울은 그렇게 하지 않고 밀레도라고 하는 에베소에서 한, 한 이삼십 마일 떨어져 있는 그 밀레도로 장로님들을 다 부릅니다. 그 에베소 자기가 사역, 같이 사역했던 그 사역의 동역자들을 그 밀레도 땅으로 다 부릅니다. 그리고 오늘 한 이 설교의 본문이 바로 사도행전 이십 장 말씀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게 이제 에베소 장로님들한테, 에베소 성도들한테 한 설교라서 에베소에서 한 줄 알던데, 사실은 에베소에서 한 것이 아니라 밀레도라고 하는 다른 땅에서 시간을 아끼기 위해서 그곳으로 모든 성도들을 불러서 이제 바울이 마지막으로 증거하는 설교가 바로 이 사도행전 이십 장에 나와 있는 에베소 장로들을 향한 설교입니다. 사도행전 전체에서 유일하게 믿는 자들을 위한 설교입니다. 모든 사도 바울의 설교는 다 믿지 않는 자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설교인데, 사도행전에서 유일하게 이십 장 전체를 할애하여서, 거의 전체를 할애해서 믿는 자들, 즉 자기가 삼 년 동안 사역했던 에베소의 모든 교회 지도자들과 직분자들을 향해서 오늘 바울이 정말 구구절절 은혜가 넘치는 설교를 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제가 이 말씀을 이렇게 딱 읽어보면은, 야, 참 바울 대단하시다. 이게 아마 자기 성품인 것 같습니다. 그냥 그 정도는 대충 해도 아무도 뭐라고 말 안 할 겁니다. 뭐 그 정도 가는 길에 잠깐 삼 년 동안 밤낮을 정말 가리가 않고 두란노 서원에서 그 기도했던 그곳에 한 번쯤은 들려서 맛있는 밥도 같이 좀 먹고 오랜만에 만나서 좀 즐거운 시간도 가지고 이러면서 거기 좀 며칠 쉬었다가 가도 누구도 뭐라고 하지 않는데, 고 가 있는 그 시간이 아까워서 그 사람들을 다 밀레도로 불러서 거기서 마지막으로 설교하고 배 타고 이제 로마를 향, 아, 예루살렘을 향해서 떠나는 바울의 정말 비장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끔 우리는 좀 비장해질 때가 필요합니다. 그냥 뭐 성격 좋다고 맨날 그냥 술렁술렁 할 때도 우리가 필요하고요. 그냥 뭐 좋은 사람이니까 좋게 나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떤 특별한 경우에는요, 오늘 바울처럼 정말 비장한 마음으로 거기 있는 모든 사람들을 다 에베소 땅이 아닌 밀레도로 불러다가 삼십 마일이면 거의 여러분 며칠 길입니까? 하루 이상을 걸어가야 되는 길 아닙니까? 그 긴 길을 가서 거기서 설교하고 그곳에서 사람들과 작별하는 그 모습을 오늘 보게 됩니다. 저는 기도하기는 오늘 우리 퀸즈 한인교회에 있는 모든 성도들에게 이런 귀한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구절의 말씀은요, 또 한편으로는 제가 우리 퀸즈 한인교회 처음 왔었을 때 이천십팔 년 유월 십일 날로 기억합니다. 제가 처음 아직 부임하기도 전에, 아직 그 여기 청빙 후보로 오기도 전에 했던 말씀이기도 합니다. 이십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 오직 성령이 각성해서 내게 증거하여, 그 말씀이기도 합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요, 정말 이렇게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헌신한 사람이 너무나도 후회 없는 인생을 살았기에 그 교회는 어떤 교회냐? 강력한 주님의 교회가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한 점도 후회가 없습니다. 정말 이렇게까지 열정적으로 하고 나면 나중에 자기 인생 끝날 때요, 아무런 후회가 없을 것 같아요. 후회가 없게 살았기 때문에 그가 속해 있는 그 교회는요, 강력한 주님의 교회가 될 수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기도하기는 오늘 우리 퀸즈 한인교회가 강력한 정말 주님의 교회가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기 계신 우리 사랑하는 모든 우리 성도님들이 후회함 없는 인생, 하나님 앞에 한 번 주어진 인생이 진심을 다하여 주님 앞에 드려지는 거룩한 인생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떤 인생이 정말 후회함 없는 인생이고 그 후회함 없는 인생은 어떤 교회인지, 어떤 강력한 교회인지 오늘 말씀을 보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이십칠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는 내가 꺼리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다 여러분에게 전하였습니다. 저기 보면은 참 재밌는 표현이 나옵니다. 내가 꺼리지 않았어요. 내가 이 꺼리지 않는다는 말은 뭐예요? 이 사람 저 사람 구분하여 전도했다는 말 아닙니다. 꺼리지 않는다는 말은 공평하게 누구에게나 다 똑같이 어느 사람도 꺼리지 않고 어느 사람 앞에서도 hesitate 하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고 어떤 사람 앞에서도 주저하지 않고 꺼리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다 증거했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참 우리 보면요, 전도할 때도 사람을 구분합니다.
하나님은 한 번도 구분한 적이 없는데 내가 구분합니다. 어떻게 구분하냐면 저 사람은 될 사람, 저 사람은 안 될 사람, 저 사람은 말하면 먹힐 사람, 저 사람은 말해도 안 될 사람이라고 한 번도 하나님은 그렇게 말하지 않았는데 우리가 먼저 꺼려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오늘 바울은 뭐라고 말하냐면 내가 이곳에서 사역하는 동안 한 번도 한 사람에게도 꺼리지 않고 하나님의 그 놀라운 말씀을 다 증거하고 전도하였다라고 오늘 선포하고 있습니다. 저는 기도하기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정말 꺼리지 않고 누구에게나 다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기 보면은 또 하나님의 뜻을 다 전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떤 분은 이제 전도하러 가서도 결국 자기 얘기하다가 끝나시는 분도 있어요. 전도하러 갔다가 자기 간증하고 그냥 끝나는 분도 있고, 전도하라고 보내놨더니 그냥 자기 얘기하고 수다 떨다가 끝나는 경우도 있는데, 오늘 바울이 뭐라고 그러냐면요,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다 여러분에게 전했다. 내가 하고 싶은 말도 많고 내가 전하고 싶은 말도 있지만 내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the will of God, 하나님의 그 뜻을 내가 하나도 남김없이 다 전해. 더 이상 이제 나 이제 더 이상 할 게 없다. 속된 말로 뭐예요? 이제 그만 하산해도 된다는. 더 이상 이제 내가 더 이상 내가 여러분한테 더 이상 이제는 전해줄 말이 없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거는 내가 내 말은 다 못한 게 있지만, 내가 누구인지에 대해서는 설명해 주지 못한 게 있지만, 내 하나님에 대해서는 다 하나도 남김없이 증거하였습니다라고 오늘 바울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나중에 우리가 만약에 갑작스럽게 하나님 나라에 가게 되면 제일 후회되는 게 뭘까요? 갑작스럽게 우리가 어느 날 정말 어느 날 예고 없이, expectation이 없이 갑자기 우리가 천국에 가게 된다면 제일 후회할 것이 뭘까요? 천국에 가는 거는 뭐 어차피 기쁘니까 후회할 일이 없겠죠. 우리가 하다가 좀 못한 일은 후회하지 않아도 되겠죠. 그렇지만 여러분, 우리가 가장 후회될 일은 아마 누군가에게 저 하나님의 말을 꺼림으로 말미암아 다 증거하지 못한 것들이 가장 후회될 것입니다. 저는 기도하기는 우리 퀸즈 한인교회 성도님들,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하나님 앞에 꺼리는 일들이 없기를 우리 주님 앞에 간절히 축원합니다. 근데 참 더 놀라운 구절이 하나 나옵니다. 이게 참 놀라운 구절이 하나 나오는데요. 이십육 절에 나옵니다. 우리 이십육 절 말씀은 사실 어떤 면에서는 놀랍기뿐만 아니라 무섭기까지도 합니다. 우리 이십육 절 말씀 한번 다시 읽어볼게요. 시작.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에게 증언하거니와 모든 사람의 피에 대해서 내가 깨끗하니.
모든 사람의 피에 대해서 내가 깨끗하다. 여러분, 저 말은 뭘까요? 저 말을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요? 저 말은요, 내가 지금 이 에베소에 있었던 삼 년 동안, 최소한 내가 에베소에 있던 그 삼 년 동안은 내가 전해야 될 모든 사람, 내가 알고 있는 모든 사람한테는 한 번씩은 다 말씀을 증거했기 때문에 나중에 내가 천국에 가서 주님께서 너에게, 나에게 너 왜 그때 그 사람한테 아무 말 안 했냐라고 물어봐도 난 할 말이 있다는 겁니다. 그 사람들의 피에 대해서 나는 깨끗하다라고 오늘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가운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지 못한 채 매일 같이 일하는 사람, 매일 같이 밥 먹는 식구, 매일 같이 함께 보내는 사람, 내가 제일 사랑한다고 말하는 부모님들 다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꺼리낌 없이 증거해야 되는 하나의 듀티로 되지만요, 어느 날 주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물으실 겁니다. 야, 너 그 사람이랑 삼십 년을 같이 있었는데, 너 그 사람이랑 네 옆에 내가 그 사람을 십오 년을 같이 갖다 붙여놨는데, 내가 그 사람 네 옆에다가 심지어는 네 그곳에서 같이 먹고 자는 그 집에다가 내가 넣어놨는데, 너 삼십 년 동안 도대체 뭘 하다가 그 사람한테 꺼리낌 없이 모든 하나님의 뜻을 한 번도 전하지 못한 채 뭐가 도대체 두려워서, 뭐가 창피해서, 뭐가 꺼려서서 그 말씀을 전하지 못했느냐라고 주님이 여러분 물으실 수도 있습니다. 저는 기도하기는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하나님 앞에 오늘 바울의 고백처럼 내가 여기 있는 내 삶 동안 하나님 앞에 하나도 꺼리낌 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다 증거했나이다라고 최소한 여러분 앞에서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 앞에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어떻게 보면요, 지금이 제일 좋은 찬스인 것 같습니다. 예전에 다 같이 교회 다닐 때는요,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교회 나오라고 해야 되잖아요. 교회 문 앞으로 같이 가자고 얘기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벌써 사람들이 꺼려합니다. 아유, 나 교회 가기 싫어. 나는 교회는 못 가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요. 여러분, 이제 지금은요, 아무도 교회 안 가도 돼요. 어차피 아무도 못 나오잖아요. 그래서 지금이야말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기 제가 볼 때는 가장 좋은 타이밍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카톡 하나 보내주고, 우리 여기 아까 이렇게 밴드, 우리 네버, 네버스탑 밴드 하는 거 영상 하나 보내주면서 이 찬양 한번 들어보라고, 오늘 새벽마다 나오는 하나님의 말씀 한번 들어보라고. 어차피 아무것도 못 하잖아요. 어차피 밖에 나갈 수도 없고 지금 일하지 못하는 분들도 많고, 평소 같았으면 그런 거 보내주면은 내가 너한테 이런 거 들으려고 하냐라고 할 텐데, 지금 다들 이 공포 가운데, 이 바이러스의 공포 가운데 다 두려워하고 무서워하고 다 하나 어딘가 절대자에게 자기 자신을 맡기고 싶지 않겠습니까? 저는요, 지금이야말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전도의 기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이 여러분이 가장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교회 가자고 말은 못하더라도 영상 하나 보내주면서 하나님을 증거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매일매일 한 사람씩 정해놓고요, 한 보내기 전에 한 십 분 정도 기도하고요, 하나님, 이 사람 꼭 이번 기회에 이 어려움을 통하여 예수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번에 나도 한번 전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고 십 분 동안 간절히 기도하시고요, 그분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축복하시고 영상 하나 보내주시면요, 하나님께서 반드시 성령님 통하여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전도하실 수 있는 우리 교회 떠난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교회 떠나가지고 이제 내 절대로 한국 교회 안 다닌다, 내가 이제 미국 교회는 다녔지 내 한국 교회는 내 절대로 안 다닌다는 사람들이 우리 중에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한 번씩 영상 보내줘서 위로하시고 힘내시고 성령께서 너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존재하심이 너를 지켜주신다라고 여러분 축복해 주시면서 오늘 이 사도 바울의 말씀 꺼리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다 증거했다라고 하는 이 놀라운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삶이 끊어지는 그날 마지막 고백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내 이 뉴욕에 사는 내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 꺼리낌 없이 내가 한 번씩은 다 증거했습니다. 그 사람들의 피에 대해서는 내가 깨끗합니다라고 고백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제 시간이 어려워지니까요, 평소에 연락 안 오던 사람들도 다 연락 옵니다. 심심하고 할 일 없으니까 옛날 친구들한테도 다 연락 옵니다. 그때 그냥 추억 얘기하지 말고 하나님은 이런 분이시다. 야, 우리 교회 네버스탑 밴드 얼마나 잘하는지 몰라. 그 이 목사님 한 분 계신데 얼마나 잘 부르시는지 몰라. 여러분, 이렇게 가지고 하나씩 보내주시고요, 우리 한번 힘내서 다시 한번 예수 믿어보자라고 여러분 주님 앞에 서 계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야, 이 또 후회함 없는 인생을 한번 보면요, 이렇게 후회 없이 전도했고요. 바울은요, 이십팔 절 말씀에 또 후회함 없이 하나님의 교회를 보살피고 있는 모습을 봅니다. 우리 이십팔 절 말씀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여러분은 자기를 위하여 또는 온 양떼를 위하여 삼가라. 성령이 그들 가운데 여러분을 감독자로 삼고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보살피게 하셨느니라.
여기 보면 바울이 이제 교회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잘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바울에게 있어서 교회는 어떤 존재였을까요? 여러분은 교회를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혹시 이민만, 이민 와가지고 처음 교회 다니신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럼 여러분들한테 제가 한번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에게 있어서 교회는 어떤 존재입니까? 교회는 어떤 존재일까요? 여러분, 교회를 이 시대는 정말 무시하는 시대가 됐습니다. 요즘 교회가 뭐라고 한다고 해서 거기에 귀 기울인 사람들이 많지가 않습니다. 교회를 욕하고 교회를 능욕하고 교회 앞에서도 그냥 꺼리낌 없이 자기의 그 뭐라고 그럴까요? 권한을 주장하고 하는 많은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특히 이민교회는요, 참 더 어렵게 시작됐기 때문에 그 authority 자체가 없는 교회들을 너무나도 많이 보게 됩니다. 옛날에 교회 앞에 오면은 무릎도 막 얼굴도 못 쳐다보고요. 옛날에 강대상 올라오시지도 못했잖아요. 강대상 올라올 때 다 신발 벗고 올라오고, 여기 한번 올라오는 거는 그저 기도 받을 때는 한번 올라오고 그랬었는데요. 우리 교회 같이 이렇게 잘 돼 있는 교회도 있는 반면에 그냥 교회 안에서 그냥 교회에 하나님이 전혀 안 계신 것처럼 거기에 무슨 authority가 있으며 거기에 무슨 하나님이 계시고 성령님이 전혀 없는 것처럼 교회가 능력받는 시대가 바로 지금입니다. 오늘 바울은요, 교회는 어떤 곳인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말하고 계십니다. 뭐라고 말하고 있나요? 하나님이 자기의 피로, 자기의 월급으로 사신 교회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자기의 돈으로 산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자기의 무슨 재물을 맞바꿔서 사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자기 피, 즉 자신의 독생하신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신 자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통해서 십자가의 그 보혈로 사신 교회라고 오늘 말하고 있습니다. 자기가 지불할 수 있는 최대 가격을 지불하고 산 것이 바로 이 초라한 우리들의 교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가 아무 힘이 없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교회는 만만한 곳이 아닙니다. 교회는 여러분들이 그냥 밟고 지나갈 수 있는 곳은 더더욱 아닙니다. 교회를 여러분 아무리 무너뜨리려고 해보십시오. 역사를 통해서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했던 모든 세력들은 다 없어졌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교회는 없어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아무리 보잘것없는 곳이라 하더라도, 아무리 작고 연약하고 아무리 모두가 다 떠나버린 작은 공동체라 할지라도 거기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피로 값주고 산 하나님의 은혜가 그곳에 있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아무리 욕을 먹어도요, 교회 밖에는 소망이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무리 교회가 아무 소망이 없다고 하더라도 교회에 들어와서 이곳에서 예수님을 만나지 않으면 구원받을 수 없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교회는 여러분 하나님의 소망이요, 교회는 하나님의 구원의 길이요, 여러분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이 마지막 때에도 여전히 선교하시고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바울이 그 교회를 표현할 때 그냥 교회가 아니라, 우리 그냥 퀸즈 한인 교회가 아니라 어떤 퀸즈 한인 교회예요? 하나님이 자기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사셨다, purchased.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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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온 것이 아니라 자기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우리에게 주고 가져가신 하나님의 그분 당신의 교회라고 오늘 바울이 표현하고 있습니다. 참 재밌는 사실은 바울이 그 모든 지도자들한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잘 관리하라고 말하지 않고요, 잘 보살피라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교회를 보살피라는 말은, 보살피는 거는 사람한테 하는 거잖아요. 건물을 보살피, 건물을 뭐 maintain 할 수는 있는 거죠. 왜 보살피라고 얘기했을까요? 그것은 바로 교회는 건물일 수도 있지만 교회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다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온라인을 통해서 예배드리고 계시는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금 소파에 뭐 두세 분 앉아 계시죠? 어떤 가정은 뭐 이렇게 여러 명 앉아 있는 가정도 있겠지만 두 명, 뭐 세 명, 아니면 혼자서 지금 소파에 앉아서 저는 예배드리고 계시다고 믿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을 돌보라고 주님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왜? 교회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모여 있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기도하기는 오늘 저 바울의 저 말씀, 하나님의 교회를 잘 보살피라고 하는 저 말씀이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부탁의 말씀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제 이 코로나 이거 다 끝나고 나면요, 여러분 좀 교회 나오시면서 그날 우리가 얼마나 기분이 좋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다짐하시기 바랍니다. 어떤 다짐하시냐면, 내가 이제 이거 다 끝나고 나면 나 이제 목장에 들어가고 나 이제 정말 하나님의 교회를 바울의 저 말처럼 자기 피로 사신 그 교회를 내가 보살펴야겠다. 내가 아름답게 가꾸고 내가 정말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나가야겠다라고 여러분 약속하시고 다짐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제가 이제 여기 코로나 요거 나오기 전에 목장 심방 좀 하다가 이제 못 가고 있는데요.
목장 심방을 하니까 참 좋았습니다. 뭐가 제일 좋냐면은, 야, 이렇게 몰랐던 분들 만나서 서로 이야기하고 이러니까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어요. 아, 이런 것이 교회구나라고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다시 기회가 주어질 때 여러분, 여러분 주변의 사람들을, 그 여러분 주변의 사람들이 아니라 그 교회들을, 한 한 교회 한 교회들을 여러분 최선을 다해서 보살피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오늘 바울이요, 또 그 마지막 제자들에게 후회 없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삼십이 절 말씀인데요. 우리 삼십이 절 말씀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삼십이 절입니다. 시작. 지금 내가 여러분을 주와 및 그 은혜의 말씀에 부탁하노니 그 말씀이 여러분을 능히 든든히 세우사 거룩하게 하심을 입은 모든 자 가운데 기업이 있게 하시니라. 이제 바울이 에베소 교회를 떠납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삼십육, 삼십칠 절을 나중에 저 뒤쪽으로 가면요, 그 장로들하고 그 성도들하고 끌어안고 웁니다. 배가 떠나는 그 이제 그 선착장에서 이 에베소 성도들하고 바울이 끌어안고 우는 장면이 나옵니다. 왜요? 이제는 더 이상은 못 본다는 것을 알고 있어요. 이제는 그게 마지막이라는 사실을 누구보다도 우리 바울 자신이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는 가면 못 만납니다. 자기가 삼 년 동안 밤낮으로 가리키고 밤낮으로 제자 삼았고 밤낮으로 훈련한 이제 그 성도들을 더 이상 볼 수가 없어요. 이제 끝나는 거예요. 이제 마지막에 엉엉 울면서 헤어지는데 바울이 유명한 말을 남깁니다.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여러분을 주와 및 그 은혜의 말씀에 부탁한다. 내가 내 능력으로 너에게 부탁하는 것이야. 너희들의 능력에 부탁하는 것도 아니고, 너희들의 무슨 어떤 그 자격으로 내가 부탁하는 것도 아니고, 이 에베소 교회 이름으로 부탁하는 것도 아니고, 내가 너희들을 부탁하는데 어떻게 해요? 그 은혜의 말씀에 부탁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을 이 말씀에 맡긴다라고 오늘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교회 건물이 여러분을 보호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어떤 이름이 여러분을 보호하는 것이 아니고요. 어떤 단체가 여러분을 보호해 주는 것이 아니고, 어떤 삶에 여러분을 사랑하는 누군가가 여러분을 보호해 주는 것이 아니라 주와 및 그 은혜의 말씀이 저와 여러분을 보호해 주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오늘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씀이 저와 여러분을 오늘 이 말씀에 부탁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 말씀이 저기 나와 있는 말씀처럼 그 말씀이 여러분을 능히 든든히 세우고 그 말씀이 능히 여러분을 거룩하게 하심을 모든 자 가운데 헤리티지, 기업이 있게 하신다라고 오늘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에 못 나올 날을 상상해보지 못하셨을 겁니다. 그렇죠? 교회는 무조건 나오는 곳이라고 생각했는데 못 나오는 날이 생겼습니다. 말씀은 언제든지 인터넷으로 듣고, 말씀은 뭐 까짓것 내가 잘 몰라도 언제나 책 펴면 나오고, 말씀 이거야 뭐 맨날 내가 아무 때나 라디오 키면 나오는 게 말씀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이 자리에도 많으실 겁니다. 여러분, 언젠가 우리가 그 말씀조차도 잘 볼 수 없는 그 날을 향해서 여러분 말씀을 준비하시고 공부하시고 제대로 여러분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 있도록 여러분 스스로가 노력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이제 갑자기 이제 어려워진 이 시기에 어차피 가만히 있어도 절망이고 어차피 어려운 건 다 어려운 사실이에요. 여러분, 그때 옳거니 잘 됐다. 요 시간 동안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깊이 내가 들어가야겠다. 요 시간만큼은 내가 예전에 바빠서 먹고 산다고 바빠서 직장 다닌다고 바빠서 친구 만난다고 바쁘고 사회생활 한다고 바빠서 내가 그때는 하지 못했지만 내 요때야말로 하나님의 말씀에 새벽과 밤낮으로 하나님 앞에 깊이 들어가야겠다라고 여러분 다짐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제 다음 주부터 이 주 동안 우리 이제 특별 새벽기도 이제 마가복음으로 시작을 합니다. 우리 네버스탑 밴드랑 또 찬양도 하고 말씀 증거하고 같이 기도하는 그 시간에 어차피 여러분 마가복음 이제 후반부가 이제 우리 매일 성경과 함께 나가는 그 모든 후반부가 이제 같이 나가는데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고난과 함께 동참하셔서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든든히 세워지는, 저기 나와 있는 것처럼 그 말씀이 여러분을 든든히 붙잡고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연구하면서요, 참 지금은 아마 교회 전체가 겪고 있는 최고의 어려운 시기요, 우리 어떤 보면 전 인류가 이십일 세기, 이십 세기 들어와서 겪고 있는 하나의 어려운 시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때가 어떤 면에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더 다시 한번 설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됩니다. 지금까지 쓰고 있었던 모든 쓸데없는 그 감투들과 쓸데없는 모든 생각들과 쓸데없는 허식들과 허례들을 다 내려놓고 우리 주님 앞에 겸손히 무릎 꿇고 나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면서요, 참 여기 보면은 아름다운 말씀 하나가 나옵니다. 여러분, 지금 다 어렵습니다. 어렵지 않은 사람이 아무도 없을 겁니다. 뭐 그냥 우리 여기 뭐 제가 이렇게 웃으면서 나와서 설교하고 여기 우리 뭐 찬양 뭐 즐겁게 한다고 그래갖고 다 신나는 건 아니죠. 누구나 다 어려운 상황 가운데 우리 미국에 사는 모든 사람들이 다 처해져 있습니다. 쉬운 사람 한 명도 없습니다. 그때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하나 있습니다.
우리 삼십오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범사에 여러분에게 모범을 보여준 바와 같이 수고하여 약한 사람들을 돕고 또 주 예수께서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하여야 할지니라. 바울이 마지막으로 말합니다. 약한 사람들을 도와보고 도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감사한 거는 예수께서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많은 것들이 흘러 넘쳐날 때는요, 그거 뭐 줘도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지금같이 모든 사람이 다 위로받고 싶고, 모든 사람이 다 두려워하고 있고, 모든 사람이 다 하나님의 말씀에 갈급한 이때에 저와 여러분이 먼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여러분 손 내밀고 혹시 좀 소원한 사이가 있었다 할지라도 하나님 당신 사랑한다라고, 여러분 이번 기회에 우리 모든 막힌 담들이 다 헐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쉽지 않은 인생이지만 이곳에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이번 기회에 사랑의 빚 많이 진 사람들 많잖아요. 이번 기회에 그 빚을 한번 주님 앞에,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앞에, 우리 주변에 모르는 어려운 사람들 앞에 다 갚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언젠가 이 모든 어려움들이 다 끝나고 다시 모일 때 여러분 풍성한 간증들이 이곳저곳에 넘쳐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말씀 주시고 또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앞에 나와 바울이 마지막으로 밀레도에서 에베소 귀한 성도들을 향해서 말씀한 것처럼 하나님 앞에 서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고난의 시간 동안 후회 없이 아버지 우리 주변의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최소한 한 번은 증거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몸된 교회, 하나님의 사랑하는 이 교회를 보살피는 아버지 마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든든히 세워지는 놀라운 역사가 우리 모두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이 충만함으로 말미암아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되다 하였사오니 이 어려운 시기에 하나님 앞에 겸손히 나아가 주변의 모든 이들을, 약한 이들을 돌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그렇게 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를 축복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